근데 왜 다이아가 하나도 없니? 원래 이런 건데 다이아가 있어야 되는데. 아, 무서워서 이제 못 가겠네. 다이아? 근데 분명히 안녕? 너 나 배고픈데 밥 좀 줄래? 화로에다가 고기 좀 구워야겠다. 고기 좀 구울갱. 곡괭이로 다 써가네. 예, 저 횃불로 물 없앨 수 있어요. 횃불이 편해요. 그 다음에 이거 설치해서 화로 좀 좀만 더 만들게요. 하나, 둘, 두 개 만들어서 그래서 하나 해서 이렇게 딱 넣고 철도 구웠자. 철을 미리 구워놔야겠어. 어떤 좀비가 과연 나를 찾아올지 정말 기대가 되네, 이번엔. 누구니, 이번엔? 너의 이름은 뭐니? 여기 있니? 엄마 깜짝 놀랬잖니? 너 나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못 죽여. 난나 왜 이리 이속이 빠른 거 같지? 안녕, 야. 야, 못 꼈어! 나는 백을 쳤지요. 아이씨. 저기요, 저기 혹시 여기 다이아가 있나요? 금은 무시합니다. 여기서 멀리서 한번 딱 보면은 다이아가 없다는 거를 눈치채셨나요? 저 눈치챘어요. 예, 다이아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봐요. 곧 제가 나간다고 했죠? 바로 이걸 위해 제가 이걸 위해서 제가 나갈 수 있다고 한 거거든요. 다이아 여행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다이아 여행을 드디어 성공적으로 끝냈다. 오랜만이구나. 다이아가 이렇게 빨리 뜨다니. 아, 몇 개냐. 처음 떴는데 이거 설마 8개는 아니겠지? 와우. 오, 8개 같은데? 와우. 와, 첫 다이아가 8개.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Good. 8개면은 이제 저는 다시 한번 우리의 철을 캐서 obsidian 10개 캐고 나가면은 이제 됩니다. 철을 좀 많이 캐놓을게요. 변기통 만들어야 되니까요.
조심히 내려가고, 천천히 내려가서, 여길로 가서, 좀비한테 한번 만나. 자, 잠시 렉 걸려서 나갔다 왔어요. 뭐, 용암에 빠지지 않았어요. 여러 컨트롤 보이십니까? 딱 걸쳤죠. 딱 걸쳤잖아. 딱 걸쳤잖아. 렉 걸려가지고. 자, 여기서, 자, 이거, 자, 좋은 거 해주고, 다시, 이거를 목재로 바꿔서, 막대기로 만든 다음에, 이거를 다이아 곡괭이로 만들고, 다이아 곡괭이로 만들면은 이걸로 obsidian을 캐서 이 세상을 떠나면 됩니다. 옛날에는 나갔다 오면 낙사 안 받았는데. 여기 용암 있을 줄 알고 바로 막아버렸는데. 야, 진짜 오랜만에 자원 다이아 진짜 빨리 구한 것 같아. 제가 그저께 그 모드를 했거든요. 우주 모드를. 와, 근데 다이아를 1시간 넘게 동안 캤는데 다이아가 안 나오더라고요. 예. 잠시만요, 여러분. 아, 모바일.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방금 제가, 되게 재밌는 일이 생겨가지고 잠시 채팅창에 글 좀 썼습니다. 이해 좀 해주시고요. Obsidian 탔어요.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오늘 TV에서 그거 봤어요. 제가 오늘 그거 봤는데, 엑소시스트? TVN에서 했던 2012년에 엑소시스트 봤는데, 아, 재밌더라고요. 역시 저 엑소시스트 같은 거 좀 좋아하거든요. 그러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 재밌어, 역시. 오늘 4화까지 봤잖아, 4화. 좀 그런 거 좋아해요. 나도 폐가 한번 가보고 싶지만, 저는 기가 약하기 때문에 폐가 가면은, 예, 바로 귀신이 들릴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가요. 근데 그거 진짜 같아, 다. 가짜 아니겠죠, 여러분? 그거 진짜인가? 진짜겠지? 진짜겠지? 4개만 더 캐면 된다. 뭔가 짜는 것 같기도 한데. 안녕? 야, 장난해? 지금도 내 거 태웠니? 철 있다. 아, 다행이다. 아, 철 탄 줄 알고 진짜 당황했네. 아, 철만 안 타면 돼. 괜찮아. 철만 안 타면 된다. Creeper 진짜 많아. 여기 왜 이렇게 몬스터가 많지? 여튼 몬스터가 많아도 저희는 신컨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제는 조심히 돌을 설치해서 철을 구워주고 철구입니다. 오, 고기 다 구워졌고 이번에 고기 다 구웠네. 7개니까 3개만 더 캐면 됩니다. 3개 캐고 바로 나갑시다.
하나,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마지막! 아, 드디어 나갈 수 있는 건가? 아, 드디어 나갈 수 있겠다! 이거 옵시디언 하나 캐는 다이아 곡괭이로 60초 걸릴걸요? 맨손으로 60초인가? 뭐야. 하나 어디 갔어? 여러분, 한 개만 더 캐면 되거든요. 기다려주세요. 한 개만. 10개가 되었어요. 자, 이제 나갈 겁니다. 됐다. 15도 찍었고, 레벨. 나갑시다. 자, 땅꾸랑 오랜만에 좀 빨리 헤어지는데, 절대로 보고 싶지 않다. 진짜 땅 보고 싶지 않아. 오, 우리가 길을 이렇게 오늘은 편하게 왔단 말이야? 아, 자연동굴로 오길 잘했다. 그래서 저기도 한번 가보고 싶지만 뭔가 다이아가 있을 것 같지만, 예, 욕심내지 않고, 욕심내지 않으며 그냥 나갑니다. 오늘은 뭐야. 나 뭔가 하늘 나는 것 같은데? 나 하늘 날아! 뭐야! 나 하늘 날아! 뭐지? 왜 하늘을 날고 있니? 자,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가면은, 누르면서 가면은 이속이 굉장히 빨리 나갈 수 있거든요. 여긴 다시 되돌아오는 거죠, 여러분. 자. 개빨라, 개빨라. 야, 다 왔다! 다시 되돌아오는 거죠, 여러분. 왜 되돌아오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메비우스의 띠인데? 뭐지? 왜 되돌아왔지? 아, 됐다, 됐다. 어? 아닌가? 아, 됐다. 아, 드디어 됐네. 아, 뭐야. 깜짝 놀랐잖아. 아니, 나 지금 메비우스 띠 걸린 줄? 응? 메비우스의 띠 하니까 옛날에 내가 만화 본 것 중에서 메비우스의 띠에 관한 만화가 있었는데 그게 만화가 뭔지 모르겠어. 근데 그 만화가 뭐지? 옛날에 제가 만화를 봤는데 그 만화에 메비우스의 띠로 되게 했던 게 있는데 막 집안에서 연필 사라지고 그러는 거 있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네. 근데 아, 죽더니 하나도 안 자랐네. 우비소년 맞아. 우비소년이야. 우비소년. 우비소년 재밌었는데. 근데 우비소년 목소리를 까먹었네. 우비소년 목소리가 뭐였죠? 그래, 우비소년이었어. 우비소년.
됐다! 우비소년. 이건 아닌데. 우비소년 목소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지옥 가기 전에 항상 하는 게 있죠. 과연 그게 뭘까요? 과연 뭘까요? 여러분들 바로 추천이죠. 예, 추천 눌러주세요. 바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유튜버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추천 대신. 감사합니다. 뭐 하세요? 뭐야, 템이 다 사라졌어. 아, 됐다. 여기구만. 안녕하세요. 발광, 아니, 이거 캐러 왔어요. 석영 캐러 왔어요. 빵야! 빵야! 반사다, 반사다. 여시나 먹어라. 또 쏴봐, 또 쏴봐, 또 쏴봐. 3, 27. 안녕, 얘들아. 요거니? 얼마나 캐야 되지? 여러분, 이게, 네더 석영이 이렇게 하면 하나가 나오는 거네? 그러면은 적어도 몇 개 캐야 되지? 몇 개 캐야지 될까요? 좀 집 같은 거 좀 지으려면 깔끔하게. 한 세트당 몇 개가 나오는 거지? 64개면은 16개씩 나오는 건가? 맞지? 16개. 맞나? 16개씩 나오는 거? 한 몇 세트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세트 모으다가 레벨업 하겠다. 근데 되게 많은, 오, 야, 여기 오랜만에 물약도 만들어 볼까, 한번. 음료수도 한번. 웬일로, 여기 진짜 오늘 진짜 운이 좋아요. 근데 뭔가 이거 운수 좋은 날 아니야? 우라질? 우라질 아니겠지, 우라질? 우라질이면 굉장히 슬플 텐데. 4세트 캐야 석영물약 한 세트이죠. 아, 그럼 굉장히 곤란한데. 굉장히 곤란한데. 근데 브금이, 이런 브금 좋아합니다. 양차님의 브금. 네, 한 세트로는 방도 못 적어도 몇 개 필요하지, 그러면은? 적어도 이렇게 6, 화장실이 크기가 그래도 한 10 곱하기 10은 돼야 되는데, 네, 못할 것 같네요. 10 곱하기 10은. 그냥 여러분, 제가 한번 제 나름의 화장실을 만들어 볼게요. 그냥 한 칸짜리 화장실. 한 4세트, 2, 30세트 모으라고? 그러다가 레벨 50 찍는 게 아니요? 50 찍는 거 아니에요, 레벨? 그냥 조금만 캐고 나갈래요.
효율곡괭이 필요한데 obsidian이 필요하고, 효율곡괭이 만들까 나가서? 효율곡괭이 만들고 오자. 30 찍고 나가서 효율곡괭이 만들고 다시 여기 와서 이걸 캐자. 괜찮은 생각이네요. 애기네, 애기. 안녕, 애기. 오늘 원래 모드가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랐거든요. 원래 그 Mutant Creature mod인가? Mutant Creature mod? 맞나? 그거. 뭐야, 그거. 이상한 좀비 이상한 모드가 있는데, 이상한 것들 나오는 거. 그거랑 똥모드랑 고민을 했는데, 그냥 똥모드로 했어요. 그 모드는 공부를 안 해서 모르겠더라고요. 이 모드 그래도 좀 공부한 것 같지 않나요? 제가 그때 또 우주 모드를 하고 나서부터 마인크래프트 하기 전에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왜냐면요, 우주 모드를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했더니 시청자가 정말로 지루해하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렇지만 공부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팅도 많이 치고 굉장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26. 아니야, 근데 진짜 우주모드는 좀 어려운 모드라서 시청자분들이 좀 같이 배우면서 해가지고 채팅이 많이 없었다? 근데 오늘은 좀 키키키 채팅이 많아. 그래서 좋아요. 전 채팅 많은 게 기분이 좋습니다. 저 혼자 말하는 거, 예, 여러분들 반응을 해주셔야 제가 기분이 좋기 때문에 반응을 해주시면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우리 그 좌표가 어딘지 모르겠네. 우리 그 좌표 어디지? 우리 그 죽순 많이 심어놓은 좌표? 어딜까? 어딘지 모르겠다. 다 캐간다, 다 캐간다. 레벨 30 찍고 발광석도 좀 캐놓을까 미리? 아니야, 인챈트 하고 캐자 그냥. 여기네 우리. 아, 뭐 스폰 안 쳐도 돼. 스폰 칠라 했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길 잃을까봐 걱정했는데 스폰을 안 쳐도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예, 이거 좀 캐죠. 캐고 나가면 될 듯. 30 찍고. 아, 근데 30 하려면 또 그 가죽도 구해야 되잖아. 그러고 보니까 뭐 이런 가죽을 생각을 못했네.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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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어디야? 안녕! 내가 널 잡을 거야, 이 자식아. 뿅! 뿅! 맞아가? 맞아가, 맞아가! 야, 니 따위는 그냥 한 방이지, 이 자식아. 반사다, 이거사. 아, 반사요, 반사요. 핫! 핫! 반사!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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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간다! 뭐야, 내가 가는데? 미안! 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내 템! 내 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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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템 어디 갔어? 설마! 지금부터 똥모드 1일차를 시작할 건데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똥모드. 똥모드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똥모드 많이 <laughs> 사랑해주시고요. 와우! 운수 좋은 날인가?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운수 좋은 날인가요? 와우, 똥모드 1일차인데요. 여러분들 왜 지옥문이 벌써부터 설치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야, 똥모드 1일차 굉장히 재밌네요. <laughs> 아니야, 여러분들 근데 이번에 다이아 안 캐도 돼요. 이번엔 다이아 안 캐도 되니까 그냥 캐서 철만 좀 캐고 나오죠. 예. 다이아. 역시 땅을 이렇게 내가 조금 팔 리가 없지. 내가 이렇게 땅을 조금 팔 리가 없어요. 땅을 이렇게 조금 팔 리가 없어. 이런 개똥 같은. 게임 모드를 하라는데요. 저 요즘에 방송에서 게임 모드를 너무 많이 썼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모드 할 때는 원래 게임 모드 안 쓰면서 하는 스타일인데. 아, 근데 솔직히 템 안 나오는 건 좀 오바긴 한데. 여러분 잠시만요. 저 똥 좀 싸고 올게요. 똥 싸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요. 똥 좀 싸야겠다. 아, 똥 마려. 아, 똥, 똥 마려. 잠시만요. 똥 좀 쌀게요. 똥 마려. 아! 잠시만요, 여러분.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잠깐만요. 아, 잠시만 기다려봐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게 뭐야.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지금 템을 정리를 하고 아니, 화장실에 가 있는데, 제 목소리 들려요? 저 지금 화장실인데 목소리 들리세요? 목소리 들리시나? 안 들리나? 화장실인데 목소리 들리나요? 안 들려요? 아, 저 다 왔어요. 여러분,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화장실 갔다 왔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 자, 인챈트 좀 해야겠다. 지옥 가서 인챈트 좀 할게요.
아, 인챈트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여기가 지옥인가요? 아, 여기가 지옥이구나. 아, 여기가 그 유명한, 여기서 누군가 죽었다는 그 지옥인가? 여기에 시체의 냄새가 나는데, 정말 이상한 냄새가 나네요. 아. 자, 저기 있는 이걸 캐고 우리는 바로 집으로 갑시다. 30은 다 찍었으니까요. 여러분, 근데 저 화장실 갔다 왔는데 이상한 템이 생겼어요. 왜 생겼지? 그러고 보니까? 왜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왜 생겼는지 이유 좀 아시는 분? 왜 생긴 거지? 뭐지? 모르겠네. 됐다, 30이다! 30 다 찍었고. 하늘이 도왔나? 저 근데 화장실 가는 사이에 저 무슨 일이 있었어요? 뭔가 나 원래 지옥에 있었는데 막 갑자기 가니까 막 이상한 사막에 있던데? 내 기지에? 무슨 일이 있었나? 제가 몰라가지고 화장실 가느라 아무것도 못 봤거든요? 템 위치도 다 바뀌어있던데 보니까. 화장실 간 사이에 무슨 일 있었죠? 여러분 무슨 일 있었어요? 저 무슨 일 없었죠? 나 막 죽거나 그러지 않았죠? 템 위치가 바뀌어 있어가지고. 아, 제 목소리 들렸어요. 화장실 갔는데? 어떻게 들렸지? 역시 화장실이 좀 제 방에서 가깝거든요. 뭐야 이게. 화장실이 제 방에서 좀 가까운데 이제 마이크 끄고 가야겠네. 화장실 갈 때. 다 들리겠다 이제. 다 들릴 것 같아. 발광석을 캐고 나갈 거예요. 화장실은 발광석으로 멋있게 꾸밀 거거든요. 화장실을 유리로 그냥 모든 곳이 다 비치는 화장실로 만들어버리고 싶다. 됐다. 이제 나갑시다. 이제는 이제 똥을 드디어 화장실을 만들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의 화장실. 와우! 이것도 캐고 싶어. 온 김에 캐자. 이거 온 김에 캐갑니다. 잠시만요. 화장실 만들러 갈 거예요. 우리 얼마나 구했지? 석영? 이거밖에 못 구했어? 내가 얼마나 열심히 캤는데 석영을.
있다? 여기도 있네. 요것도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좀 바쁘거든요, 제가. 제가 좀 우리 디자인해야 되거든요. 화장실을. Bathroom을 디자인해야 돼서. 화장실을 그냥 욕조 같은 것도 만들어가지고 그냥 우리 집 화장실 만들게 할까? 그래. 공중 화장실 말고 진짜 화장실을 만들기로 해야겠어. 안녕, 지옥. 나 여기 오기, 이제 안 올 거야. 히힛. 는 구라. 이따가 가야 돼. 일단 다이아 칼로 우리 인챈트 해야 돼. 아, 잠깐만. Obsidian 몇 개 필요하지? 인챈트 하려면? 인챈트 테이블 만들려면? 아, 근데 인챈트 테이블 만들기 좀 아깝긴 한데. 됐어. 안 만들래. 자, 지금부터 한번 똥을 시작해볼까요? 좋아. 똥은 여기다 만든다. 바다 위에다 똥을 만들 거야. 바다 똥. 아, 바다 화장실. 좋아. 바다 화장실을 만들 거거든요. 자, 변기통부터 만들도록 하지 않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석영블록으로 일단은 바닥을 깔 거거든요. 바닥을 깔기 위해서 석영블록 59개를 만들었죠. 자,